오늘 여호수아 2장 말씀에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여리고성을 정탐한 내용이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여호수아가 사명을 받죠. 그 사명을 받은 여호수아가 어쩌면 가장 먼저 행한 것이 가나안 땅의 첫 관문인 여리고성을 정탐하도록 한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왜 정탐하게 했을까? 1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이미 내가 너희에게 주었다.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주었다 라고 하나님이 1장 3절에 이야기하시거든요. 그리고 또 1장 5절 6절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너를 떠나지 않고 버리지 아니한다. 강하고 담대하라. 그러니까 확증의 이야기잖아요. 내가 이미 주었다. 그리고 또 내가 너와 함께 한다. 그러면 어때요? 하나님께서 이미 그렇게 말씀하셨으니까 그냥 무조건 기다리든지 아니면 어때요? 무작정 그냥 아무 준비 없이 쳐들어가도 되잖아요. 하나님이 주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호수아는 여리고의 정탐꾼을 파송하는 일을 먼저 시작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사명, 또 하나님이 약속하신 일들이라 할지라도 우리 인간이 보여야 될 태도, 즉 절차와 과정 속에 신중함을 보이고 헌신해야 될 태도가 있는 거예요. 이것을 오늘 여호수아 2장에서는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처음에 여호수아에게 사명을 주실 때 뭐라고 하십니까? 1장 2절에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사명을 감당해야 될 여호수아가 공동체 전체, 즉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정복해야 할 것을 말씀하셨던 거죠. 그래서 가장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정탐꾼을 세우고 그 정탐꾼들을 보낸 것으로 하나님의 약속하심을 성취해 나가려 하는 거예요. 다시요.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약속하시고 허락하셨습니다. 그 약속하시고 허락하신 것에 대한 우리 인간들이 그 약속의 대상인 우리 인생들이 보여야 할 그러한 태도를 우리가 어떻게 어떠한 자세로 취해야 하는지를 오늘 2장에서는 보여주셔요. 근데 이런 그 태도는 어디서부터 나오냐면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것에서부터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것에서부터. 오늘 본문 내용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미 여리고성 사람들의 마음에 역사하셨음을 알 수 있어요.
여리고성을 정탐하러 간 사람들을 통해서 이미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 아니 여리고성의 사람들의 마음에 역사하고 계셨다라는 것을 알게 되죠. 정탐꾼들이 여리고성 기생 라합의 집에 들어가서 거기 유숙하려 할 때에 여리고 왕이 사람들을 보내서 잡아들이려 하잖아요. 정탐꾼들을 잡으려고 해요. 이런 위급한 상황에 라합이 보인 태도, 그들을 숨겨주고 안전하게 목숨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왜 그런 일을 했을까? 정탐꾼들을 고발하고 정탐꾼들을 여리고 왕에게 넘겨주면 어쩌면 더 많은 보상을 얻을 수도 있고 또 출세도 할 수 있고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런데 라합이 대단히 믿음이 좋아서, 아니면 그가 좀 정신이 잠깐 나가서 그런 게 아니에요. 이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을 그녀가 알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오늘 10절 말씀에 보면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다. 알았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어떻게 행하셨는지를, 하나님께서 여리고성, 즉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에게 주신 것을 안 거예요. 9절에 보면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 내가 아노라. 그러니까 10절에 나와 있는 그런 사건으로 인해 이미 하나님은 가나안 땅, 즉 여리고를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셨다라고 한 것을 기생 라합이 안 거죠. 과거의 사건이 오늘 실제가 되는 거예요. 과거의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내 삶의 현장에 실제가 되는 거예요. 옛날에 하나님이 아니에요. 은혜는 오늘입니다. 오늘. 현재예요. 현재. 작년에 어제 받은 그 은혜로 우리는 사는 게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요. 오늘의 은혜가 우리를 살게 하는 거거든요. 과거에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로 말미암아 기생 라합은 오늘 이 땅이 이스라엘 백성의 것이라는 것을 깨달아 안 거죠. 그러니까 정탐꾼들을 숨겨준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행하신 일을 알았다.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냐? 어쩌면 하나님을 모르는 기생 라합의 입에서 고백할 수 있는 최상의 고백이 아닌가 싶습니다. 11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다. 천상천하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런 고백을 하나님을 믿지도 않는 그녀가 고백을 해요. 뭘 통해서요? 하나님이 과거에 하신 일을 듣고 알고 오늘 하나님이 여리고를 이스라엘 손에 붙였다라는 것을 통해서 이런 고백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고백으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이런 고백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현실은 뭐예요? 이스라엘이 하나님 손에 붙들린 바 되었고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다라는 것을 깨달아 알기 때문에 고백한 거예요. 역으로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고백해야 될 게 뭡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신다. 이 고백을 해야 되는 거죠. 어떤 상황, 환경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천상천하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신 그분이 나와 함께하고 계신다라는 그 고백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야죠. 내가 누구에게 붙들렸느냐? 이런 고백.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함께하고 계시고 하나님 손에 붙들린 바 되었다는 것을 들어서 알기 때문에 기생 라합이 여왕이 보낸 사자들을 속이고 정탐꾼들을 살려주는 선택을 하게 된 거예요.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이 정체성 속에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라는 그 고백 속에 우리의 선택은 명확해집니다. 이것과 이것과 사이에서 저울질하지 않아요. 두 마음을 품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지금 이 순간에도 너와 함께하고 계신다. 내가 하나님께 붙들린 바 되었다. 라는 그 고백, 그 확신이 둘 사이에서 머뭇거리지 않게 한다고요. 저울질하지 않아요. 옳은 선택을 즉각하게 되어 있어요. 오늘 기생 라합과 같이 이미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것을 눈으로 보고 알고 또 그렇게 행한 사람, 선택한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행하신 일로 말미암아 그리고 앞으로 여리고성이나 가나안 땅에 대해 하나님께서 어떻게 행할 것을 확신한 기생 라합은 여리고를 정탐하러 온 사람들이 위험을 당하지 않도록 안전하게 피신케 했었죠. 그리고 자신과 가족의 생명을 그들의 손에 맡겨요. 그러한 앎이, 그러한 믿음이, 그러한 신앙의 고백이 어때요? 자신과 가족의 생명을 온전히 의탁하게 됩니다. 오늘 12절, 13절에 보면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내가 너희를 선대하였은즉 너희도 내 아버지 집을 선대하도록 여호와로 내게 맹세하고 내게 증표를 내라. 그리고 나의 부모와 나의 남녀 형제와 그들에 속한 모든 사람을 살려주어 우리 목숨을 죽음에서 건져내라. 이 문구는 정탐꾼들에게 아니면 정탐꾼을 보낸 여호수아에게 자신의 생명을 의탁하는 게 아니에요. 자기의 가족들을 맡긴 게 아닙니다. 이 모든 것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 그래서 여호와로 내게 맹세하고 라고 했습니다. 여호와로 내게 맹세하고 내게 증표를 내라. 우리의 목숨을 죽음에서 건져내라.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신다는 것을 확신하고 고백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십니다. 생명을 주관하고 계신다는 것을 라합은 안 거죠. 우리는 눈에 보이는 강한 힘에 이끌리기가 쉽습니다. 또 눈에 보이는 물질에 좌우되기가 쉬워요. 그래서 그것을 의지하고 의탁하게 될 때가 많아요. 그러나 그것을 진짜 주관하시는 이가 누구이신가? 라는 것을 분명하게 깨달아 알아야 됩니다. 기생 라합은 이스라엘 사람들의 강함을 본 게 아니에요. 앞서도 계속 이야기했잖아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해서 행하신 것을 본 거예요. 그러니 여리고성이 무너진다 할지라도 정복당한다 할지라도 그들의 생명은 여호수아나 이스라엘 사람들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음을 라합은 알고 하나님으로 맹세케 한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역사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머리로가 아니라 내 개인 한 사람의 인생의 주관자와 주권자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머리로가 아니라 내 삶에 실제로 고백이 되어야 돼요. 그래서 그분이 지금 이 순간도 나를 살게 하실 뿐만 아니라 내 삶을 이끌어 가신다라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순종의 태도를 통해 그 믿음을 보여야 되는 거죠.
그래서 라합은 결국 어떻습니까? 15절 이하에 이제 그런 은혜를 경험해요. 하나님께 대한 그런 신뢰, 그런 믿음, 이 은혜를 지금 이 순간 은혜를 경험케 하는 거죠. 자신뿐만 아니라 가족들이 다 살림을 받게 되는 그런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자신과 가족의 생명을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셔야 살 수 있다는 것을 깨닫고 고백했던 것에 대한 은혜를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거죠. 첫 번째 교훈입니다. 지난 과거의 역사를 통해 오늘을 살아갈 뿐만 아니라 미래를 예측하고 준비하는 지혜가 있어야 한다. 오늘 라합을 보면 그렇죠. 이스라엘의 과거 역사, 자신이 직접 경험한 것도 아니에요. 들은 것으로 인해서 이러한 준비를 한 라합의 모습을 우리는 많이 생각하고 묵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을 살아갈 뿐만 아니라 미래를 예측하고 준비하는 지혜, 하나님 주신 과거의 그 은혜가 그렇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는 역사와 생명을 주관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시다. 우주적인 역사, 개인의 역사 말할 거 없습니다. 우리의 생명, 오늘이라는 이 시간 하나님 주관하셔서 허락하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어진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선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간담이 녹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마음이 담대한 인생이 되어야 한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죠. 그런데 그 두려움은 경외예요. 경외. 안 믿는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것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우리는 하나님 때문에 두려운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 때문에 담대한 존재, 하나님을 경외하는 존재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가운데 거한 인생들의 마음가짐인 것이죠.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푸실 뿐만 아니라 함께 하시고 우리를 붙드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앞에 더 겸손히 낮아져서 하나님만을 경외하고 바른 선택을 통해 더 큰 영광 올려드리는 귀하고 복된 한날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